젤나가의 유산, 사쿠라스 뉴 안티오크의 프로토스 거주지.
나 다크 템플러의 대모 라자갈이 우리의 세계로 온 그대들을 환영한다. 제라툴이 아이어의 몰락을 내게 알렸고 나 또한 깊은 슬픔에 빠졌다. 나는 고대의 고향을 선명하게 기억하는 몇 안 되는 원로 다크 템플러 중 하나이다. 현재 상황이 아무리 비극적이라도 운명이 우리 동족을 다시 하나로 뭉치게 해주었음이 분명하다. 우리 다크 템플러는 아이어에서 추방당한 일과 대의회가 우리에게 범한 죄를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대와 동료들은 이제 대의회에 속하지 않는다. 쓰러진 영웅 테사다르가 보여주었듯 우리의 빛과 어둠이 결합할 때 우리는 거부할 수 없는 힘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대모님, 우리를 쫓아 이곳까지 온 저그는 프로토스가 상대했던 어떤 적과도 다릅니다.
심판관, 그대의 말이 사실이다. 하지만 저그를 샤쿠라스에서 영원히 제거할 힘이 이곳 어딘가에 잠들어 있다. 오래전 우리 다크 템플러는 방랑자들이었다. 하지만 이 세계에서 놀라운 구조물을 발견한 후 이곳에 남아 그 구조물을 연구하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그 거대한 구조물이 우리 모두를 태어나게 한 종족에게 바친 고대 젤나가 사원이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사원은 강력한 우주의 에너지가 응축된 곳 위에 세워져 있다. 우리가 그 에너지를 손에 넣을 수만 있다면.
그렇다면 저그가 집결하기 전에 즉시 공격해야 합니다.
아니, 그럴 수 없다. 사원의 에너지를 제대로 응집하려면 쌍둥이 수정 우라즈와 칼리스가 필요하다. 전설 속에서 두 수정은 오래전에 흩어졌다고 하지. 우라즈는 순수한 템플러의 에너지로, 칼리스는 다크 템플러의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이 두 수정을 함께 사용해야만 사원의 강력한 에너지를 응집할 수 있다.
그렇다면 두 수정이 어디에 있든 반드시 회수해야 합니다.
그렇다. 하지만 먼저 이미 사원 근처에 자리 잡은 저그와 그들의 두 정신체를 처리해야 한다. 전투를 준비하라. 사원에서 이 사악한 침입자들을 제거하라.
갑시다.
왜 곰님은 왔는데 아무도 우화 같은 거 안 하냐고?
잊지 마라. 정신체는 다크 템플러의 무기와 에너지로만 처치할 수 있다.
그건 마구님한테만. 맞아.
내 형제들이
이유는 나도 알 수 없어.
우리도 몰라요?
정신체를 순식간에 처리할 것이다.
다크템을 뽑아야 되는군.
별 수 없지.
뽑으라고 만든 퀘스트거든.
뽑으라면 뽑아야지 뭐.
집행관, 탐지기가 스포어 콜로니로 둘러싸인 두 개의 정신체를 발견했소.
곰님은 tabletop 열심히 하시네.
커세어를 주격시켜서 놈들의 방어를 무력화하겠소.
델타?
아둔 토리다스.
오,
오, 커세어도 나왔어. 커세어도 그러면 다크템플 내는 거야?
그럴걸? 오,
멋진 연출.
전투 준비 완료.
이게 먹으라고 버티겠구나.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연수가 안 이거.
도움이 필요한가?
그냥 부셔. 세 마리면 부시지 않나?
그래, 성큰?
아, 부셔. 설마 이걸 못 부시게 되는
휴!
그런 참사는 없었네?
이래라.
그래도 다크템플로 바로 지으라고 사원은 지어져 있네.
다행이다. 돈을 아낄 수 있어.
딱 붙여.
이거?
기다렸노라. 공격을 시작하자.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바로 이어져 있구나.
좋았어.
빨라 빨라.
아, 드디어.
빠르게 확장 뚫라고 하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내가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둔 토리다스.
오, 넥서스를 왜 여기다 지었어?
어? <laughs> 넥서스였네. <laughs>
<laughs> 넥서스를 왜 지은 거야?
야씨, 더블 넥서스.
<laughs> 할 뻔했어. 진짜 더블 넥서스 할 뻔했어.
더블 넥서스. 나 예상지도 못했는데. 난 게이트인 줄 알았는데 넥서스였어.
이야. 더블 넥서스 장난 아닌데? 여기 이렇게 해서 지으면 되겠네.
저글링 아니어서 모르 그냥 저거 지를 뻔했다 저거.
<laughs> 넥서스 나왔어. Zealot 대신 저걸로 싸울 뻔했어. Probe로.
저글링 덕분에 알았어 저 넥서스인지. 야, 큰일 날 뻔했네.
오, 짱인데? 역시 참신한 전략.
더블 넥서스.
역시.
난 의도한 플레이인 줄 알았는데.
<laughs> 의도한 플레이인 줄 알았어?
그래?
더블 넥서스? 그렇구나. 요즘은 다들 더블 넥서스를 쓰는구나. 너무 자연스러워서.
아, 난 게이트웨이인 줄 알았어. 왜 저걸 게이트를 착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아, 웃긴다.
저기다 두 개 줘야겠다. 게이트웨이. 법.
<laughs> 프로토스 전략 중 가장 강한 게 더블 넥서스죠.
역시 빠른 일꾼을 만들어서
역시 갓규규. 빠른 자원 수급으로.
이긴다.
400원 손해 아니야? <laughs>
간지나는 전략.
더블 넥서스 전략.
아래
기다렸노라. 내마 아이어를 위하여. 내마 아이어를 위하여.
네, 마 그러는 거야. 아, 드랍이야?
아래
그리 되리라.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마 좋다.
잡을 수 있겠다.
와라. 오다 말았어.
뭔가 더 만들어야 되겠다. 질럿이라도.
다행히도 저걸 여기까지 데리고 오는 생각을 안 하네.
센스는 없네.
오버로드를 같이 데려온 생각을 안 하네. 그냥 드라마하고 가버렸어.
매정한 놈들이야.
즈라시굴이다.
이제 안 돼?
아이어를 위하여.
그래, 질러만 뽑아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내 목숨을 아이어에게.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쟤 논다. 갇혀있던 애 나왔어.
절로 가라. 여기 굳이 많이 있을 필요가 없다. 게이트웨이. 너 더블 넥서스 같은.
간지 플레이 해줘야지. 더블 넥서스 같은.
더블 넥서스.
업그레이드 완료.
내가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넥서스지?
아, 이거. <laughs>
<laughs> 두 번 확인해야 돼, 두 번 확인.
제라시굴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라시굴리오.
넥서스는 더블 넥서스지.
간지 더블 넥서스.
남자라면 더블 넥서스지. 그치?
맞아.
내 목숨을 아이어에.
가스 많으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ne gate 더블 nexus 전략이 노출되자마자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자연스럽게 forge up으로 전략을 수정한 거였군. 아, 그런 거였어?
그래? 나도 몰랐던 거였는데.
그런 엄청난 전략이 있었던 거야?
나의 심연의 생각을 읽었구만.
심연의 생각이래.
나도 모르는 나의 생각을.
노는 일뿐이다. 역시 다크 템플러인가?
에라시쿨리오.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시쿨이다. 전투 준비 완료.
참고로 여기 가스 안 끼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알고 있어. 미네랄 부족해서.
신호수신 중 날 활용해라. 수신 중.
에라시쿨리오. 기다렸노라. 제라시쿨이다.
확실히 다크 템플러가 피가 조금 적어. 그치?
뭐가 공중력은 둘 다 세고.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무슨 피는 저글링이야? 씨.
몇 대, 몇 대 맞으면 사실 골로 가기 때문에.
저글링보다 많지만.
제라시쿨이다.
80, 80이라.
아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오! 오! 공중유닛! 쩔어! 똑똑한데?
기다렸노라. 내 목숨을 내 목숨을
어우, 고민이 있나?
기다렸노라.
아니, 설마 드랍해야 되는 건가, 이거?
드랍?
다 섬인가, 설마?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귀찮은데, 그럼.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그럼 corsair로
전투 준비 완료.
커세어로 뮤타를 잡고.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왔는데?
뭐야?
아, 드디어.
그냥 저쪽으로 온 거구나.
절로 온 거.
돌아서.
좋았어.
똑똑한데?
아둔 토리다스.
아둔 뿌리다스.
그러면 질럿을 이렇게 많이 뽑을 필요가 없고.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와, 터졌어. 와, 빨라.
대단한 놈들.
여기 가스 넣었니? 안 넣었네.
있어. 하나 더 줘야겠다.
어차피 남는 게 돈이야 지금.
전투 준비 완료.
저거 위치를 파악하자.
아, 드디어.
드랍을 진짜 많이 쓴다. 똑똑한데?
다크를 뽑아야겠다.
Dark Corsair로?
다크 커세요?
Dark Corsair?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오. 아, 진짜 유명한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Corsair로 저거 뿌리고 들어가라는 거구만.
아, 드디어. 좋았어.
아, 인형은 저 만들어야 되잖아. <laughs>
로보틱스?
로보틱스 만들어야겠네.
아둔 토리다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역시 이럴 땐 Stargate.
뭔가. 전투 준비 완료.
그냥 공유닛 귀찮게 귀찮게 드랍하지 말고.
<laughs> 귀찮은 드랍 따위는
어차피 별로 만들지도 않았는데 게이트에 괜히 많이 만들었어.
아니야, 드랍 해야지.
아둔 토리다스.
그래. 야, 그러면은 드랍.
에라시쿨리오. 뭔가 좋다.
역시 Corsair Dark Templar.
거세 다크 템플러.
전투 준비 완료. 에라시쿨리오.
보이지도 않는다. 그렇지, 그렇지.
내 목숨을 라이어에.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알겠어. 아이고, 좋아. 확 진짜.
4개나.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나름 시공에도 출연하시는 분이야.
맞아.
지하우스. 뭔가 내마.
간지 프로보.
Zealot은 출연 안 하네.
질럿.
좋다.
생각해보니까 Zealot은 없지 않아?
없지. 근데 아르타니스가 질럿이니까 상관없지 않나?
아르타니스 그거 Zealot이었어?
딱 싸우는 게 질럿이잖아.
그렇구나. Zealot이었구나.
그냥 질럿보단 세긴 세네. 공간 이동도 하고.
쩔지. 슉 하고 날라다니는데?
거세요.
진짜 Dark Corsair로 가게?
업그레이드 완료.
혹시 몰라서 만든 거 혹시 터질까?
준비가 끝났다. 아둔 토리다스.
아둔 꿀이다.
역시 다크 커세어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네.
죽기 딱 좋은 날이라고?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기다렸노라.
공격을 시작하자.
잡을 수 있었는데 아쉽다.
기다렸노라.
아, 나이트니까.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에, 뭐야, 뭐야.
왜 저기까지 들어왔어, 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낚시에 당했구만, 이거.
아, 이거.
준비가 끝났다.
왜 따라간겨, 저거.
공격을 시작하자.
사칼라타스.
싹
전투 준비 완료.
아둔 토리다스.
완전. 다크 성애자요?
전투가 날 부른다.
아니, 앞에서 싸우고 있는데 왜 놀고 있는 거지?
맞는 거 좀 알아서 가면 안 되냐?
그러니까.
아둔 토리다스. 기다렸노라. 뭔가.
절대 가지 않아. 짱이야.
대단한 녀석이야.
도움이 필요한가?
쟤 한 마리 제 overlord 쫓아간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야, 저 뭐야.
아둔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완료.
아, 드디어.
땅에다 그거 뿌리고.
일로 들어가야겠다.
아둔 토리다스.
제라시구리다. 아둔 토리다스. 기다렸노라.
가자.
한 부대?
한 부대 딱 가자. 한 부대 계속 만들어.
돈은 많아.
남아도는 게 돈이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
내 목숨을 아이어에. 준비가 끝났다.
쟤네 나와야 돼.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어우, 느려. 걸어가네, 걸어가.
도움이 필요한가?
아우, 이거 터졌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둔 토리다스.
꼼대요.
혼자 싸우고 있어.
터트렸어.
아, 대단해.
도움이 필요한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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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둔 토리다스.
난 그거 말한 게 아닌데 밑에 저거 있다고.
드디어.
에너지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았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좋았어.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입장백이야, 아주.
더 필요합니다.
역시 다크. 짱이요.
짱짱, 자꾸 짱짱맨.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둔 토리다스.
와, 이 전략은 성공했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바로 피했네. 울지 말고 싸워.
기다렸노라. 그리되리라. 전투 준비 완료.
더러운 힘 없애고.
Overlord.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안 돼.
아둔 토리다스.
아, 죽겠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죽었다.
도움이 필요한가?
책장을 찍어, 그냥. 저거만 때리고 있어서.
전투 준비 완료.
아, 다 죽었다.
안 돼!
실패했다.
빨리 후속 타 가야 돼.
뭔가 그리 되리라. 좋다.
커세어도 좀 찍어놓을 거야.
이제 이거부터 착륙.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한 마리 있네.
업그레이드 완료.
쩐다.
혼자. 나와, 나와.
죽기 딱 좋은 날이었노라. 에라스쿨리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저기. 오! 역으로 어택 왔어. 굉장한데? 역시 최고의 공격은 공격이라는 걸 알고 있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렇지, 최고의 공격은 공격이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대단한 놈들.
에라스쿨리오. 좋다.
저 템플러 혼자 저거 때려잡는 게 제일 대단해.
혼자 부셨어요.
영웅 같은. 순식간에 안 부셔지는데. 그지?
나 하나만 더 부수면 된다.
죽기 딱 좋은 날이지.
반대편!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공중 유닛이 있다.
이거 싸우고 이렇게 긴 걸 부신다.
오. 끝났나?
오,
케리건이다.
잘했다, 위대한 프로토스여. 다들 여전히 폭력적이라니 아주 기쁘구나.
케리건, 또 무슨 수작을 부리려는 거지?
진정해, 제라툴. 믿기 어렵겠지만 너희와 싸우러 온 게 아니야.
참으로 우습군. 진정 이곳에 온 너의 의도가 고결하다고 믿으라는 건가? 네가 이 저그를 지배하고 있지 않다고?
이봐, 너희가 처치한 정신체는 나의 적이기도 했어. 내게 설명할 기회를 주면 너희도 분명.
너는 모든 생명체의 적이다. 우리가 왜 너 같은 존재를 받아줄 거라 생각하느냐?
왜냐하면 내가 우리 모두의 생명을 위협하는 소식을 전하러 왔으니까. 너희 요새로 안내해주면 내가 아는 모든 걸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좋다, 케리건. 네 이야기를 들어주지. 하지만 경고하마. 더러운 수작 부릴 생각은 마라.
데려가도 되는 거야?